안녕하십니까, 강현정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해이소의 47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고1 실력의 기틀 수학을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다가 총정리를 하고 있어요. 정말 뿌듯한 또 질문 하나를 만나보았는데요. 자, 이 다항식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나머지 정리를 배웁니다. 자, 이제 우리 고교 과정에서 중등 과정에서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차수들이 굉장히 커져요. 차수들이 커지면서 이제 식들을 가지고 자, 몫을 구하고 나머지를 구하고 이런 과정들을 확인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에서 이제 총정리 개념으로 멋지게 또 정리도 하면서 뭔가 한 문제를 질문을 하였습니다. 우리 학생의 질문과 질문 내용 만나보도록 할까요? 승민 제자님, 이승민 제자님 안녕하세요. 자, 우리 이 나머지 정리를 배우다가 그래 직접 나누기도 나오고 조립제법도 나오고 항등식의 원리를 이용을 한 나머지 정리까지 아주 중요한 부분에 이 다항식 부분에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중요한 부분을 공부를 하다가 또 멋지게 정리까지 하면서 자, 그러면 좀 더 발전된 부분까지 질문을 하였는데요. 자, 우선 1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를 구하려면 그래 눈물을 머금고 직접 나눠야 되는 경우도 있어. 하지만 우리 조립제법이라는 아주 훌륭한 또 방법을 배우죠. 이 직접 나누기를 어떻게 보면 뒤집어 놓은 이런 공식으로 조립제법을 이용해주면 아주 편리하게 구한다. 단 1차식으로 나눌 때. 자, 또 나머지 정리를 쓰면 돼. 그래, 항등식의 원리를 이용한 나머지 정리 적당히 수치 대입을 해가지고 나머지를 또 구할 수 있는 이런 방법도 있고요. 자, 1차식에 그래 나머지를 구하려면 다음과 같은 방법을 씁니까? 그러면 내가 몫을 구하려고 한다면 그래, 직접 나누거나 조립제법에서 나머지도 구할 수 있지. 가장 훌륭한 방법이 조립제법이야. 조립제법을 이용해주면 우리가 나머지도 구하고 몫도 바로 구할 수가 있었죠. 따라서 그래 이도 저도 안 되면 눈물을 머금고 직접 나누거나, 하지만 우리는 조립제법, 그래 항등식 원리에서 나머지 정리를 이용을 해주면 돼. 아, 그러면요 2차식 이상으로 나눌 때는 조립제법도 나머지 정리도 안 통하니까 눈물을 머금고 직접 나눗셈을 해야 하나요? 그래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직접 나눗셈을 해야 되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직접 나눠야 돼. 하지만 우리는 이제 고등학교거든, 고등학생이거든, 고교 수학이거든요. 직접 나눗셈을 하는 경우는 약간 시간이 걸릴 뿐이지 복잡할 뿐이지. 그래 직접 나누기를 하면 우리는 확인할 수 있어. 하지만 뭔가 이제 더 응용된 풀이 방법을 추구하는 문제들이 많이 나옵니다. 따라서 그래 이도 저도 안 되면 눈물을 머금고 직접 나눗셈을 해야 되지만, 하지만 보통의 문제를 보면은요 굳이 꼭 그러지 않아도 되는 문제들을 확인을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2차식 이상으로 나눌 건데 그 2차식이 말이야 인수분해가 되는 녀석이지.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로 나눌 거야. 그래 이 다항식을 쌤이 fx라고 쓰도록 할게. 얘로 나눌 겁니다. 자, 이때 자, 뭐 몫을 구할 겁니까? 아니, 나머지부터 가보도록 할게. 몫을 qx 나머지를 자, 우리가 또 적당히 2차식이 인수분해가 되는 경우에 나머지를 구할 거야. 나머지는요. 자, 차수로 따져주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수 중에서는 3으로 나눴어. 3보다 작은 수 나누어 떨어지거나 0, 1, 2. 나머지는 3보다 작은 수로 나오잖아요. 4로 나눴습니까? 4보다 작은 수로 나누지. 그런데 우리가 식으로 나눠주게 되는 경우에는 2차식으로 나눴으니까 자, 나머지는요. 자, 2차식보다 작은 녀석이지 1차식 이하로 나오기 때문에 자, 얘네들의 기본꼴을 그래요. Ax 플러스 b라고 놓는 거야. 2차식으로 나눴습니까? 그렇다면 나머지는 2차식보다 작은 1차식 이하로 나오니까 가장 기본적으로 이렇게 놓고서 게다가 얘는 인수분해가 되니까 고맙지. x-1하고 x-에서 1을 대입을 해요. 한마디로 얘를 0으로 만드는 거야. 그래서 난 나머지만 구할 거기 때문에 몫을 없애주는 거지. 1을 대입하고 2를 대입을 해서 나머지가 얼마인지 구할 수 있는 이런 경우들을 확인을 해요. 직접 나누기를 해주는 경우는 시험에서 그리고 연습 문제 같이 자, 뭐 계산 실력을 높이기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간혹 나올 수도 있지만 시험 볼 때는요. 시간 걸리는 계산만 복잡한 이런 애들 말고 충분히 응용 가능한 이런 경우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 인수분해가 안 되는데요. 선생님 이번에 한번 몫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까? 몫도 구할 수 있게 나와. 우리 계수들을 뭐 비교를 할 수 있게끔 한다든지 예를 들어서 그래 2x의 4제곱에 선생님 마지막은 한번 마이너스 4라고 한번 써볼게. 아, 복잡한 식이 있는데 선생님 이번에 인수분해가 안 돼. x의 제곱 그래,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세제곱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구할 수 있게 나오거든. 여기서 몫이 나오고 뭐 나머지가 예를 들어서 자, 나머지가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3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 한번 몫을 구해봐. 충분히 직접 나누지 않고도 구할 수 있는 보기가 나온다. 자, 우리는요. x의 세제곱하고요. 자, 누가 만나면 항상 모든 식의 원리는 맨 앞에 있는 애들끼리 만나서 맨 앞에, 맨 뒤에 있는 애들끼리 전개돼서 맨 뒤에 들어가거든. 2x의 4제곱이야. x의 세제곱하고 2x가 만나면 2x의 4제곱이 나오잖아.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일치를 시켜줄 수 있게 나와. 1하고 맨 마지막에 상수항하고 곱해준 다음에 마이너스 3까지 결합을 해갖고 마이너스 4가 나오게 되거든. 따라서 마이너스 1이 들어가면 어때? 여기서 마이너스 1 나오고 여기서 마이너스 3 나오니까 마이너스 4라는 상수항을 만들어줄 수 있지. 자, 이런 식으로요. 충분히 직접 나누지 않아도 이 나머지를 구할 수 있게끔 해주는 문제나 또는 우리가 그래 맨 앞에 있는 애들이 만나서 맨 앞에, 맨 뒤에 있는 애들이 만나서 맨 뒤에 뭔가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원리를 쓸 수 있게끔 문제가 나옵니다. 이도저도 안 되면 그래 직접 나눗셈을 해야 돼. 하지만 이건 이제 우리가 직접 나눗셈 연습을 할 때 필요한 응용 문제가 되겠고요. 하지만 우리 시험에 나오는 문제는 충분히 직접 나누기를 하지 않아도 구할 수 있게끔 지금까지 배웠던 성질들을 다량으로 이용을 할 수 있는 이런 문제들을 확인을 한답니다. 따라서 우리 승민 제자님, 그래요. 아주 훌륭한 질문이에요. 우리 보통의 1차식으로 나눌 때 이 멋진 녀석 조립제법이 있거든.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주는 멋진 녀석들이 있거든. 따라서 1차식으로 나누는 경우들의 문제들이 주로 나오지만 2차식 이상으로 나눠줄 때도요. 이것들을 충분히 응용을 할 수 있는 이 조립제법이나 나머지 정리나 그래 인수분해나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충분히 응용을 할 수 있게끔 문제가 나오게 되기 때문에요. 한 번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얘는 내가 정말 직접 나누기를 꼭 해야 돼? 난 고등학생인데 뭔가 다른 방법이 있겠구나 라는 해법을 충분히 찾아낼 수가 있는 문제들이 나오게 된답니다. 따라서 앞으로 이제 고등학교 2학년, 고등학교 3학년 과정을 배울 때 뭔가 응용 문제들이 나오는데 이 고1 수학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이유가 뭐 조립제법도 있고 나머지 정리도 있어 하지만 모든 문제들을 풀어낼 때 좀 더 까다로운 문제들도 우리가 이 조립제법 안 되는 부분인데 2차식인데 2차식 이상인데 하지만 우리가 배웠던 조립제법이나 나머지 정리들을 충분히 충분히 응용을 할 수 있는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요. 이 고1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말 훌륭한 질문이었습니다. 2차식 이상은요. 한 번쯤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 뭔가 직접 나누기 가장 까다로운 눈물을 머금어야 되는 방법이 아닌 뭔가 응용되는 방법으로 풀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를 한 번쯤 생각을 해줘야 된답니다. 자, 훌륭한 질문이었습니다. 열심히 특히 파트 1에 해당되는 부분들 열심히 공부를 해놓으세요. 고1 과정의 수학이 고2, 고3, 수능까지 쭉 이어지기 때문에 꼼꼼하게 지금처럼 공부하세요. 선생님하고 또 만나요.